1억 원대 신축급 전원주택입니다. 서울에서 1시간 거리로 차량 이동 접근성이 좋은데요. 땅은 70평, 건물은 55평으로 방 2개, 화장실 2개입니다. 지하층에 벙커형 주차장이 따로 있어서 주차도 편하고요. 무엇보다 가격이 1억 원대라 부담 없이 접근해 볼 수가 있습니다. 서울 수도권 거주하며 세컨하우스로 전원생활 생각하고 있다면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앞으로 좋은 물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사장입니다. 오늘은 신축급 전원주택이에요. 그래서 전원생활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좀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되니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왕복 2차선 주도로에서요, 이렇게 본건까지 들어가는 진입로를 들어가 보면은 폭은 좀 좁죠. 근데 이제 인근에 비슷한 상황에 전원주택들이 많아요. 물론 이제 시골집도 있지만, 그래서 지금 좌우로, 그죠? 여기가 폭이 한 3, 4m 되는데 좌우로 비슷한 이제 신축급 주택들이 많이 있고요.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이 본건까지 올라가는 데가 완경사는 아니고요, 급경사, 그러니까 언덕배기를 좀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좀 올라가서 이제 본건의 이제 진입로를 이제 보면은 이렇게 왼쪽에 검은색 벽돌 벙커형 주차장이 있는 게 본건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차로 올라오려면은 겨울에 눈 오고 그러면은 사륜이나 이런 차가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1층, 2층인데요. 여기는 방 2개, 화장실 2개 구조이고, 그리고 지하 1층은 이제 보다시피 이렇게 검은색 샷다가 있고 검은색 벽돌, 벙커형 주차장이 눈에 띄고요. 주차는 한 대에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주출입문이 좀 있죠. 그래서 이렇게 1층, 지층 1층, 2층에서 총 3개 층을 활용할 수가 있었고, 본건 말고도 인근에 대부분 비슷한 구조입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 지층부터 보도록 할게요. 말이 지층이지 실상은 그냥 지하주차장으로 이용하는 1층이고, 계단식으로 지층 1층, 2층 이렇게 좀 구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면 턱이 없어서 샷다 올리고 바로 올라갈 수 있게끔 그렇게 되는 구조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주출입문이고요. 주출입문은 따로 문이 있진 않아요. 제가 가보니까는 그냥 이렇게 문이 있진 않고, 그 계단은 나무 계단으로 데크식으로 이렇게 좀 해놓은 것 같은데, 측면 왼쪽에 눈이 이렇게 햇볕이 안 들다 보니까 눈이 안 녹고 좀 고여있는 그런 모습이었고, 여기가 이제 1층이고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반은 이제 어떤 흙밭이고 반은 저렇게 이제 콘크리트 식으로 해서 블록으로 이렇게 마련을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경계면까지 돼 있고, 그리고 이제 보시면 1층인데요. 여기가 이제 거실, 통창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거실. 그리고 주출입문이 이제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는 방에 있는 이제 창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향이 완전한 남향은 아닌데 그래도 남향이라 햇빛이 좀 잘 들어서 시골집 전원주택 그 향으로는 좀 괜찮은 그런 구조였습니다. 그리고 건물도 보면은 그렇게 오래되거나 그러진 않고 이게 2018년인가 17년식이에요. 승인. 그래서 지은 지 7, 8년 차니까 보다시피 컨디션은 양호해 보입니다. 여기는 이제 앞마당을 반으로 쪼개 놓고 이제 여기를 뭐 텃밭이나 어떤 조경으로 좀 쓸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임야 산이 보이고, 그리고 거실 이렇게 이제 정면에 보면 조망이 좀 시원합니다. 앞에 뭐 건물이 있긴 하지만 워낙 이렇게 좀 가파르게 급경사로 올라왔기 때문에 위에서 내려다 보이는 이런 조망은 좀 시원하게 탁 트인 느낌이었습니다. 위성 지도를 볼게요. 여기가 이제 본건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폭 한 3, 4m 정도 되는 도로가 있고요. 그래서 건물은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변에 보면은 이런 식의, 그러니까 본건이랑 약간 비슷한 상황의 집들이 좀 많이 밀집되어 있는 그런 마을의 그 집이었고요. 그 뒤에는 이제 임야가 있고, 아까 이쪽으로 봤을 때도 산이 있었고요. 그리고 조망도 좀 괜찮았죠. 유일하게 여기가 좀 비어 있어서 앞에 좀 조망이 탁 트인 그런 느낌이었고, 그리고 이제 보면은 이제 향이 지금 거실하고 이 방이 이쪽이죠. 약간. 그래서 이제 남향에서 약간 서쪽으로, 그래도 이제 정남향은 아니지만 이렇게 좀 남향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까 보다시피 그 오르막길이 꽤 있어요. 그래서 사실 그 차가 없다고 하면은 이 오르막길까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길, 그죠? 여기까지는 상당히 이제 버스 정류장이 바로 이렇게 있다고 하더라도 물론 이제 당연히 이제 시골집이나 전원 생활 할 때는 차가 이제 필수긴 한데 버스 정류장이 있긴 있더라도 사실상 그 좀 차가 있어야지 좀 생활이 된다. 그래서 이제 그런 면이 좀 그 주의 깊게 봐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 근방에 보면 전부 다 펜션이에요. 그죠? 이렇게 펜션. 이런 그 물줄기, 강줄기를 따라서 전부 다 이런 식으로 관광지. 여기는 이제 용평, 아니 뭐죠? 위치가 양평이거든요. 그래서 양평 근방이기 때문에 관광지가 지금 보시나요? 이렇게 보면은 이쪽이 전부 다 펜션이거든요. 그만큼 어떤 관광지로 좀 있는 그런 위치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면내 생활권을 좀 봐야 되는데요. 여기가 이제 본권이 여기 있고 아래쪽이 여기가 면사무소예요. 그래서 키로수는 5.3km인데 차로 11분 거리. 그러니까 이제 면내 생활권이 11분 거리고, 이 아래쪽 그러니까 면내 생활권 면사무소가 고등학교나 학교 뭐 있고요. 신협도 있고, 여기가 이제 경의중앙선 용문역이 있습니다. 이쪽이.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은행이랑 좀 이용할 수가 있고 차로 10분 거리에. 그리고 양평군청은 좀 더 가서, 그죠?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제 한 17km인데 한 20분, 25분이면 도달하는 그런 거리입니다. 저 위치는 뭐 나쁘진 않죠. 자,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주변에 지금 주변의 위치를 반경으로 따져서 지금 양평이긴 한데요. 이쪽이 양평 어느 쪽에 있는지 좀 더 축소를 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대략 한 20km 정도를 봐볼까요? 20km 이렇게 쭉 해서 여기가 이제 20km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면은 왼쪽으로는 지금 보면은 아까 말한 것처럼 이쪽이 양평 이쪽이 있었고, 그 다음에 청운면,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광주 원주 고속도로고요. 이쪽이 이제 그 강원도로 가는 60번 고속도로 이렇게 돼 있고, 홍천이 있고요. 그래서 일단 양평 이 위치 같은 경우는 양평 쪽에서도 완전한 시내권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안쪽으로 들어오는 그런 위치다. 그래서 일단은 서울에서도 그렇게 멀지 않은, 사실 양평이면은 서울에서 1시간 거리면 충분히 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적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땅이 이렇게 노란색이 이제 도로로 되어 있고요. 본권이 이렇게 빨간색 음영 처리가 된 게 알 수가 있고, 땅은 이제 정상적으로 대지입니다. 그래서 지층 2라고 돼 있죠. 근데 여기가 이제 저는 편하게 그냥 지하로 했어요. 그래서 여기 주차가 이렇게 한 대, 그러니까 길쭉하게 그래서 이렇게 갔다가 엉덩이부터 넣는 거죠, 주차를. 그래서 벙커형 주차장이 돼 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1층인데 보면은 아까 주출입문이 이렇게 돼 있어 갖고 현관이 여기 있었죠. 여기서 이렇게 올라와 갖고 현관이 여기 있고, 그래서 이쪽이 거실 통창이 있었고 방 하나, 그러니까 거실 있고 방 하나 있고 화장실 하나 있죠. 그래서 1층은 방 하나, 그 다음에 그 화장실 하나 있고, 2층도 마찬가지로 방 하나, 그다음에 올라가는 길은 이제 여기죠. 그래서 거실 겸 해서 총 그 방 2개, 화장실 2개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거주하기에는 뭐 1인 식구나 2인 식구, 뭐 작게 소규모 식구의 이제 세대수에 맞게끔 구조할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제 선순위가 2018년 5월 16일이에요. 근데 보면은 최모 씨라고 지금 전입신고가 2019년 더 늦죠. 그래서 보증금 1억 3천에 월세 30인데 후순위라 낙찰받고 뭐 물어줄 것은 없어 보입니다. 근데 이제 신고한 내용은 뭐 2억 원, 그러니까 뭐 전세에 들어왔나 봐요. 전세 2억 원. 근데 이제 가격은 지금 1억대죠. 그래서 이렇게 많이 싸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래서 이제 본건 같은 경우는 지금 한번 유찰이 됐어요. 거의 이제 2억 8천, 3억 가까이 됐는데 1억 9천까지 떨어졌고요. 2018년 승인이죠. 땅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이제 시골집도 좋지만 나는 그렇게 먼 데는 좀 싫다. 그래서 한 서울 수도권에서 1시간 거리, 뭐 하남이나 광주 쪽은 더 가깝죠. 그래서 그런 쪽에서 나는 좀 더 그 시골 생활이나 전원 생활에 대해서 아니면 뭐 세컨하우스나 그런 쪽으로 고려하고 있다. 1억 원대를. 그래서 그런 분들은 해당 물건 좀 관심 있게 지켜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한 번 더 떨어지면 1억 초중반까지 가요. 확 땡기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어떤 이제 유찰이 계속 되니까 그런 부분을 참고해서, 그 다음에 제가 영상으로 사실 이렇게 이런 그 벙커형, 그러니까 언덕배기에 지은 집들 같은 경우는 사실 가서 보는 것도 좋지만 제가 이제 드론을 띄워서 이제 보여드렸잖아요. 그런 느낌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게 이제 영상 좀 보시고 천천히 돌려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현장 가서 한번 더 그 분위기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